이 나무를 봐.
나무가,
향나무가 아주
음,
멋진 향나무가 있는데. 그리고 사랑채.
사랑채.
와, 저렇게 큰 백일홍은 처음 보는 것 같아.
음,
배롱나무.
음. 아까 저기 오죽헌에도 배롱나무가 있었는데, 이 동네에도 많나 보네.
이거 배롱나무 오빠 많아. 요즘은 또 특히나 많이 심더라고.
특이하게 생겨서.
근데 이 나무 끝에 왜 꽃 예쁘게 꽃 피는 그거야.
음, 음,
이거 엄청 예뻐, 꽃 필. 여기도 마루가 넓은 건 아니야.
음.
그죠?
그러니까 보온에 힘쓴 거지, 좀.
근데 이제 여기 이 앞쪽 창문을 다 들어 올리면 또 이렇게 열린 공간으로 넓게도 쓸 수 있어.
열리고,
여기는 또 허균의 영정이 있네.
허균, 허균, 허균이 유명하니까. 호가 교산이잖아. 저 교자가 교룡교자를 말하는데, 이무기를 말하는데, 그러니까 용이 되기 전에 자기 호를 저걸로 줬어. 용이 돼서 승천하기 전에 이무기로. 결국에는 용이 못 됐지?
<laughs> 요 옆으로 이렇게 또 안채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있어.
음,
근데 여기는 좀 아기자기한 공간이 많다.
음.
여기 이 나무도, 아니, 이 마루도, 그지?
공간을 많이, 음,
이렇게
그렇네.
삼각형으로 생기고, 그다음에 옆에 이제 안채로 가는 문이 있고, 요걸 통해서 이렇게 안채로도 갈 수 있어.
음, 음,
또 안채에서 저 옆에 문으로 바로 사랑채로 뭘 넣어드릴 수도 있어.
음,
전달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저 공간에서 요 방은 바로 사랑채로 연결되는 방일 것 같아.
음, 음,
그지? 요 방에 저기 안에 문이 하나 있잖아.
맞아.
여기서 요 안으로 사랑채랑 연결될 것 같고.
음, 공간이 아기자기하네.
그래, 아기자기하고 멋진 공간이야. 봐봐. 천장이 굉장히 낮잖아.
음, 음,
그죠? 우리가 나야도 설 수 없는 높이일 것 같아.
음.
여기는 허난설헌 영정. 이
당시 여기가 공원인가?
기념공원 주변으로 너무 또 소나무가 잘 심어져 있어서
한 바퀴 돌아볼까? 산책하기 좋네.
딱이지. 여기 또 대나무도 있고 여기는 오죽은 아니다.
그냥 대나무. 조선시대 때 여자들이 많이 핍박만 받은 것 같지만은 너무 그런 건 아니고,
아니 조선 초기에는 남자가 다
공동체 왔고,
장가를 들었잖아. 그래서 그 시댁 아니 친정으로 와서 살았잖아. 거의 허난설헌이 시댁으로 간 1세대?
굳이 안 그래도 되는데,
맞아. 근데 이제 그때 세종이 그 중국에 본따서 우리도 그렇게 하자고 적극적으로 추진하신 것 같더라고.
모습을 배워야 된다고, 주장을 했지. 음. 김종서한테 얘기하지. 근데 김종서가 옆에서 좀 반대를 해.
음,
아직 우리나라 전통이 그렇지가 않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세종이 그러면은 왕가에서부터 시작해서 사대부까지 퍼질 수 있도록 공주 시집 보낼 때부터 하자고 그러지.
음, 음, 음,
그 김종서의 장인이 윤장이었지.
음, 맞아. 우리 그 화양리의 입향조 윤장.
시주 평조. 김종서의 장인이지.
맞아. 올 수밖에 없었지.
음.
음,
나무가 엄청 좋다.
너무 좋지. 하여튼,
그다음에 유산도 남녀 같이 똑같이 상속했고 조선시대 때.
맞아. 제사도 돌아가면서 지내고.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던 그런 남존 여비의 모습은 아니야, 조선초가.
음, 음. 지금보다 합리적일 수 있는데 지금이 오히려 안 그러지?
맞아. 음, 하여튼 그 허난설헌이 시집살이로 너무 불행했다고 생각하는 건 또 요즘 사람들이 만들어낸 그 이미지가 강한 걸 수도 있어.
그거보다는 예술가가 사랑하는 사람들 죽음 앞에서
음,
절망에 빠지는 거야.
음. 아, 너무 그 진짜 아버지랑 좋아했던 오빠랑 자식 둘밖에 없던 자식이랑 다 그렇게 죽고 나면 그 누구라도 힘이 빠질 거야.
오빠랑 자기, 음, 살 의지도 없겠지.
어,
첫 번째 부인이 죽고 거기 아들이 하나 있는데
응, 응, 맞아.
그 아들보다는 이제 두 번째 부인에서 난 오빠가 허봉이지.
음, 음,
허균하고 허난설헌도. 근데 그 셋이 다 천재적인 문장가였고,
음. 그리고 생각도 너무 자유로워.
음,
허균이나, 어? 그지?
유학자인데 자유롭고, 그래서 이이가 서경덕을 비판했던 게 너무 도교에 빠져 있다는 거야.
어, 그, 음, 음,
유교가 아니라. 그렇게 비판하면은 이이는 불교에 빠져 있지 않았었나? 자기도
그렇지, 그렇지.
중이 되려고 그랬거든.
어, 맞아.
그러니까 비판하려면 자기 입장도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무튼 그것 때문에 벌어지기 시작했어.
음,
허엽하고. 그 아들 때 허봉까지, 허봉 그것 때문에 죽게 되고,
음, 음, 음,
그다음에 허균은 서인들을 싫어했겠지?
음,
당연히.
음.
여기 보면은,
우리 전통차 체험관 가서 차 한 잔 마시고, 음,
차 한잔 해야지. 좀
여기 향나무들이, 우리가 터를 잡으면 무조건 나무를 심어야 돼.
예쁘게 만들어. <laughs> 나무가 제일,
나는 정말 그렇게 생각해. 터를 잡으면 나무를 심어야 돼.
음, 나무가 오래 남지.
음. 요 옆으로도 이런 작은 문이 외부에서 들어가는 문도 몇 개가 있네.
음, 음,
그치? 근데 사당은 없다.
그렇네.
음.
사당은 없네.
여기서 제사를 안 지냈나? 큰 집은 아니었나? 큰 형이 있긴 하지만은 그냥 그래도 허엽이 있었으니까 허엽에 형이 있었나 보다.
그거는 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사당은 없네.
원래 종택에는 있거든?
이제 끊어야 될 게 배터리가 다 됐어.
응. 없어?
응.
끊을까?
응.